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지난 삼월 오일에 박서진님의 단독 콘서트가 팬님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러한 팬님들의 뜨거운 사랑에 박서진님의 피지컬 앨범 예약 판매가 어제 삼월 십삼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서진님의 신곡 춘몽 발매를 기념하여 다가오는 사월에 팬사인회가 열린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그 자세한 소식을 훈아형이 알아본 바로는 정말 박서진님의 팬이라면 살 수밖에 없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서진님의 피지컬 앨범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왜 살 수밖에 없는지와 같은 앨범에 관한 자세한 소식과 사월에 있을 박서진님의 팬사인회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피지컬 앨범이라고 하면 다소 생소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앨범, 음반이라고 하면 크게 디지털 앨범과 피지컬 앨범으로 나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앨범은 실물이 아닌 온라인상의 음원을 판매하는 것을 의미하며, 피지컬 앨범은 유통사를 통해 오프라인상에서 판매되는 실물 앨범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앨범으로 춘몽이 발매되었는데요. 팬님들께서 열성적으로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이렇게 피지컬 앨범도 발매할 수 있게 되었다고 소속사를 통해 박서진님의 감사의 인사가 전해졌습니다. 이번 박서진님의 피지컬 앨범은 여러 유통사를 통해 예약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박서진님의 피지컬 앨범을 이번에 구매하실 분들은 다른 유통사를 통해 구매하지 마시고 꼭 뮤직코리아 온라인몰을 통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훈아형이 뮤직코리아에 어떤 광고를 받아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뮤직코리아 온라인몰에서 음반을 구매해야 사월에 있을 박서진님의 대면 팬사인회에 참여할 수 있는 추첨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지만 어차피 구매하실 거라면 박서진님과의 대면 팬사인회 당첨 기회가 있는 지금 하시길 바라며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꼭 뮤직코리아 온라인몰을 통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앨범이 참 좋은 것은 이번에 신곡으로 발매된 곡들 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대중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곡들도 앨범에 수록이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수록된 곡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신곡 진아야와 춘몽, 헛살았네가 있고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내가 널 사랑했나 가는 불꽃이 가는 대로 놀아보세. 그저 국술의 공수거뿐이로다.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내가 정말 사랑해.
기존 곡이지만 팬님들에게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즐겨라와 때문에 흥해라, 아버지의 바다 삼천포, 답별가가 있습니다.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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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마음껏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동서남북 내일은 해가 뜬다. 사랑 타고 날아온 답별들 답별이 있어 기분 좋은 날. 당신 때문에 때문에 내가 영원히 함께. 울아버지 울아버지 배 나가신다.
박서진님의 탁월한 가창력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박서진님의 이번 피지컬 앨범, 수록되어 있는 곡들도 하나같이 보석 같은 곡들이라 벌써부터 구매 의욕이 샘솟는데요. 수록곡도 수록곡이지만 앨범에 포함되어 있는 부가적인 구성품들이 정말 놓칠 수 없는 박서진님의 굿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투가 떠오르는 박서진님의 특별한 앨범 패키지 커버를 시작으로 화투 그림을 빼다 놓은 것 같은 신곡 춘몽 앨범 씨디와 정말 화투패처럼 뒷면을 제작한 스페셜 박서진 포토카드 아홉 장, 그리고 랜덤 포토카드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탁자 위에 세워놓으면 딱 좋을 박서진님의 미니 등신대 또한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수록되어 있는 노래들도 하나같이 보석같이 빛나는 곡들이고 추가적인 구성품도 박서진님의 새로운 모습이 담겨있는 굿즈들로 팬님들의 구매 의욕을 뿜뿜 터지게 만드는데요. 심지어 가격도 착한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뮤직코리아 온라인몰에서 확인해본 바로는 원래 판매가는 만 육천오백 원이지만 지금 십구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 만 삼천사백 원으로 치킨도 사먹기 힘든 고물가 시대에 만 삼천사백 원이라는 판매가는 정말 착한 가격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까지 구비되어 있다니 박서진님을 사랑하시는 팬님들이라면 꼭 가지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특히 이번 앨범의 경우 구성품도 구성품이지만 가수라면 누구라도 존경할 트로트계의 레전드 가수 나훈아님이 박서진님에게 곡을 전해준 진아야가 발매된 앨범인 만큼 다른 앨범들보다 더욱 큰 의미가 담겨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구매하신 앨범은 응모기한은 삼월 이십육일에 마감된다고 하니 잊지 마시고 이십육일까지 앨범을 구매하셔서 박서진님의 앨범과 더불어 특별한 굿즈와 팬미팅 당첨 기회까지 꼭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박서진님의 신곡 춘몽의 피지컬 앨범 발매를 기념하여 열리는 박서진님의 팬사인회 이벤트에 당첨되어서 박서진님을 실물로 가까이서 보고 또 사인도 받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입꼬리가 승천할 것 같은데요. 팬사인회의 일시는 사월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에 열릴 예정이며 장소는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에스플렉스 센터라고 합니다. 당첨자는 총 서른 명이며 앨범을 여러 개를 사도 일 인 일 매씩만 가능하고 타인 양도가 불가능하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즉 앨범을 한 사람이 여러 개를 구매하시면 당첨될 확률이 늘어나는 것은 맞지만 여러 번 당첨이 된다고 해서 당첨권이 여러 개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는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뮤직코리아 온라인몰 내 당첨자 게시판에 공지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팬사인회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니 또 여러 주의사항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관련된 내용들을 띄워드릴 테니 시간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잠시 중지하시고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박서진님의 대면 팬사인회 응모 기회가 걸려있는 신곡 춘몽의 피지컬 앨범, 실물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정말 기념비적인 앨범일 뿐더러 박서진님의 팬사인회까지 걸려있는 만큼 경쟁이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 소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실지 궁금합니다. 훈아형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